동시에 건강한 사교육은 보장하되 과도한 사교육은 치료하겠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착한 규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총 사교육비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연 이십육조 원입니다. 지방대 무상교육에 필요한 액수의 일곱 배입니다. 일 인당 평균 사십일만 원입니다. 초등학생의 사교육 참여 비율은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중학생, 고등학생보다 넘, 높습니다. 예체능, 취미교양 사교육, 수업 보충, 수업, 학교 수업 보충을 위한 사교육은 보장하더라도 휴일 사교육, 선행 사교육 등 과도한 사교육은 치료해야 합니다. 먼저 학원 의무 휴일제를 도입하겠습니다. 대형마트도 의무 휴일이 있는데 학원은 의무 휴일이 없습니다. 이미 열 시 이후 심야 운영은 각 지방조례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원은 토요일도 일요일도 명절 연휴도 없습니다. 주말과 휴일만큼은 학원도 의무적으로 쉬게 하여 어린이 시민들의 건강과 행복을 최소한이라도 지키겠습니다. 선행 사교육도 과감하게 규제하겠습니다. 이미 학교 교육의 일부에서 선행학습은 법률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법률을 개정하여 공교육과 입시 사교육 모두에서 선행학습을 조치하겠습니다. 사교육 문제는 하루아침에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서울대 열 개 만들기 등 대학 서열화 해소, 지방대 전성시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한반 이십 명, 초중등 교육혁신 등과 함께 차근차근 준비하겠습니다. 십 년을 내다보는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단계적으로 그러나 근본적으로 접근하겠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초등학생을 학원에 보내는 것은 단지 공부뿐만 아니라 돌봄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아이를 맡길 곳이 없으니 학원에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아동, 청소년 돌봄을 사회가 책임져야 합니다. 영유아 무상교육을 실시하여 아이 키우기 좋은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누리과정 지원금을 늘려 학부모 분담을, 부담을 경감하고 여건 갖추면서 대, 제대로 된 유보통합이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국공립 유치원 확대하고 사립유치원 교사의 처우 개선과 임금 격차 해소를 모색하겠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 유아보육을 영유아 학교로 학제를 개편하고 영유아 무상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늘봄학교 방향은 적절하나 너무 성급합니다. 학교 구성원과 소통하고 전담 인력을 확충하며 추진해야 합니다. 아동 청소년 돌봄을 학교에서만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지자체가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유아 및 초등 단계의 돌봄 지원을 사회 책임으로 법제화하겠습니다. 돌봄 교실만 확충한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직장인들의 저녁 있는 삶, 보장하는 노동시간 단축이 있어야 아이를 키울 수 있습니다. 실질적인 출산 지원과 아동복지를 병행해야 합니다. 교육, 여성, 노동, 복지 관련 분야가 함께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공백 없는 촘촘한 지원을 하겠습니다. 지역마다 센터를 확충하고 가장 가까운 곳, 가장 안전한 곳에 돌봄 시설을 마련하겠습니다. 돌봄 인력을 확충하고 처우를 개선하며 전문성을 신장하겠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돌봄 문제 때문에 아이들을 학원에 돌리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녹색정의당은 학생 수 감소라는 위기를 기회로 바꿀 것입니다. 초일부터 한반 이십 명 맞춤 교실을 개설 실시하여 고삼까지 완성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우리 자녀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특기와 소질을 키우는 책임교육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계 중층 책임교육 시스템을 마련하여 기본 학력을 보장하고 일 대일 멘토링 학습지원센터 등 학생 맞춤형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초중 구 년제 등 새로운 학교 모델을 마련하겠습니다. 생태교육과 노동교육을 확대하겠습니다. 아이들에게 기후위기를 무책임하게 떠넘길 수는 없습니다. 아이들이 생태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운영하겠습니다. 생태 친화적 학교 환경을 구축하고 교육과정에 농촌 유학을 반영, 확대하겠습니다. 녹색교육과 함께 불평등을 극복하는 사회정의 교육, 차별을 해소하는 다양성 교육, 노동을 존중하는 노동인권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이것이 녹색정의당이 제안하는 교육과정 사 대 과제입니다. 직업교육을 발전시켜 노동존중 사회의 토대를 만들겠습니다. 지역, 직업교육 교육과 과정의 산별노조 참여로 독일식 노동주도 도제교육을 추진하고 행재정 지원 강화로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의 격차를 해소하겠습니다. 전문대 일반재정 지원을 확대하고 고등 직업교육 거점지구를 확산하여 전문대가 지역 맞춤형 평생 지역교육, 직업교육으로 자기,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교육공무직의 법적 투명인간 상황을 해소하고 교육행정직 공무원을 확충하겠습니다. 성과급제 교원평가를 폐지하고 대학은 정부 주도 하향식, 경쟁식 평가에서 자체평가 위주로 개선하겠습니다. 학생들을 생각하여 변화는 근본적이지만 점진적으로 하겠습니다. 방향은 국민과 소통하면서 정하고 일관성 있게 추진하되 속도는, 속도는 돌다리를 두드려가며 차근차근 이루어질 것입니다. 필요한 재원은 정부 예산 조정과 증세로 마련하겠습니다. 중기 국가재정 운용 계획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 정부 총지출은 올해보다 팔십 점 삼조 원 늘어납니다. 불요불급한 사업은 줄이고 필요한 사업은 늘리겠습니다. 녹색정의당이 추진하는 사회복지세로 세수가 늘어나면 교육에 투자하겠습니다. 모든 분야를 망라한 재원 대책은 다음 기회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교육은 치열한 경쟁과 능력주의에서 벗어나 아이들이 행복한 교육을 완성해야 합니다. 핵심은 대학 서열화, 사교육비, 지방소멸 문제입니다. 원인은 모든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정치가 해야 할 소임은 원인과 마주서는 것입니다. 방향을 제시하면서 소통하는 것입니다. 학벌사회와 사교육 문제 해결을 위해 녹색정의당은 십 년 이상을 내다보며 걸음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